올라갔네. 자, 어, 사인 코사인 먼저 정리하면은 일단은 호도법 기억나 안 나?
네. 안 납니다.
호도법이 뭐야?
그 라디안.
라디안 고치는 거.
라디안이요.
라디안이 각 단위가 라디안이야.
뭐 코사인에서 사인으로 바꾸는 거요?
라디안이 뭐냐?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이제 세타가 있고 여기 반지름 R이 있고 여기 호 길이가 L이 있으면 반지름이랑 호 길이가 서로 같을 때는 우리가 일 라디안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대략적으로 육십 도 이렇게 보면 되니까 우리가 파이만 적혀져 있는 경우에 파이 라디안이, 라디안이 육십이라고 그랬잖아. 파이는 얼마야?
팔십,
파이가.
백팔십.
백팔십,
아니, 파이는 원래 얼마야?
백팔십.
파이, 파이.
삼 점 삼.
삼 점 일사지. 그게 원래 오십칠 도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두 개 곱하니까 이게 백팔십 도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다 알았지? 그러면 삼십 도는 몇 등분 한 거야? 백팔십에? 그럼 몇 분의 파이겠어?
분의 파이.
어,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아, 그게 그거예요.
어, 그럼 육십 도면 여기 몇 배야? 여기 몇 배야?
아, 두 배요.
두 배 해주면 삼분의 파이 이렇게 오면 되겠지.
네, 선생님, 저는데 각도를 보고 딱 몇 분의 몇 파이인지
어, 어. 외워야지. 계속 연습해서 외워야지. 어, 백팔십이면 파이 외우고 삼십 도면 아, 여섯 등분 육분의 파이.
나누기 해야 돼요?
어, 나누기 이.
몇으로 해야 돼요?
요거, 요거 나눈 만큼 여기서 나누면 돼.
때마다 다르겠지, 제일.
아,
몇?
삼십 도면 몇 등분 했어?
여섯 등분.
그거 육분의 파이.
선생님, 저한테 아까 기출 하나만 사십오 도는 곱하기 사 하면 그거니.
어, 사십오 도 그러면. 어. 어, 맞아.
그러면 사분의 파이?
그렇지.
아,
그래서 이걸 빨리빨리 이제 연습하는 거야. 반 자르면 이분의, 아, 여기가 그냥 파이다, 그지? 이렇게 반 자르면 구십 도가 이분의 파이잖아. 요렇게 한 번 더 자르면은 사십오 도지.
네.
그러니까 파이를 몇 등분 했어?
어, 여덟 등분?
파이를 몇 등분 한 거야? 아니, 파이는 백팔십이니까.
아, 네 등분.
어, 그래서 사십오 도는 백팔십을 네 등분 한 거니까 사분의 파이 라디안이 되는 거지. 사십오 도.
음.
그럼 사십오 도 요거 두 개 합치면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
칠 번에 칠 번에 다 뭐예요?
세 개 하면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칠 번 다? 칠 번이 뭔데? 모르겠는디? 그거 왜, 그거 풀어줄게. 이거 다 설명하고. 처음에 설명하고. 그 다음에 호길이 알아 몰라?
그건 이제 외웠어요.
이거 외웠어? 이거 세 가지밖에 없어.
L은, L은 R 세타, S는 알엘, 아, 이분의 일 알엘.
L은 R 세타. 그 다음에, 어, 이분의 일 알엘. 그 다음에,
그 다음 뭘 했어요?
이 L 대신에 이거 집어넣으면 돼.
외웠다며. 아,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이등이냐? 누가? 너요.
너만 아지.
조용해. 녹화 다 들어가는데, 그 니네 보다가.
헐, 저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삼십, 사십오 도, 육십 도 특수각 알아 몰라?
삼십, 그건 알아요.
다 외웠어? 넘어간다?
이분의 일,
너 설명 필요해 안 필요해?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그거 알아.
특수각, 어, 어, 맞아. 사인 삼십 도, 아니, 사인 삼십 도.
일 대일, 일 대일.
아, 그 뭐, 그거 활용하는 건데, 사인 삼십 다 외웠어.
아, 그건 알아요.
넘어갈게, 여기는. 그 다음에, 이런 거 외우면 이제 일반과학 있는 거 문제 풀 건데, 일단은 칠 다시 삼 번 몇 콤마 몇 찍혀져 있니?
사, 마이너스 사, 삼.
그 몇 사분면이야?
그러면 사 사분면이요.
일사분면이요.
에헤이, 난리 났네.
네. 난리 났네. 아니, 사분면이요.
마이 사 콤마 마이 삼에 마이 삼 사분면이지. 그래서 요렇게 그어줘서 이게 이제 이 라인 이름이 뭐라고? 이 라인 이름이.
아, 동경.
그래, 얘가 동경이야. 알겠지? 어, 얘가 동경이야. 동경을 그려는 이거야. 그러니까 이만큼 돌긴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X축에다 수직 내려서 이 삼각형에 대해서 풀어주면 돼. 이해돼, 안 돼? 우리가 이렇게 동경이 돌지. 근데 삼각형, 여기, 여기가 동경이니까 여기다가 X축에다 뭐 해주라고? 수직으로 내리라고.
동경.
동경을 그려서 무조건 어떻게 하라고? 수직으로 내려주라고, X축에다가.
동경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어, 반시계 플러스 양각이면 반시계, 음각이면은 시계 방향.
네.
마이너스 사십오 도면 반대로 이렇게 돈다고.
양각이, 양각이 이쪽 오른쪽.
양각이 반시계. 시계가 이쪽 돌잖아.
네.
오른쪽. 이렇게. 반시계도 돈다고. 양각이 반시계.
어.
왜냐하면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시초선이라고 해요. 시초선.
양각이 뭐예요?
양각은 반시계 방향 도는 걸 양각이라고 해요.
아.
플러스 뭐 이거 지금 이렇게 돌잖아. 백팔십보다 큰 각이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양각이라고, 반대로 돌아가면 음각이라고 표현해.
아.
됐어? 그래서 동경을 이거 잡으면 여기가 빼기 사, 빼기 삼이고 삼 대 사 대 대변 길이 얼마야? 오가 되겠지.
삼분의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막 예를 들어서 이게 알파라고 치면 코사인 알파는 여기 분의 누가 돼야 돼? 오분의 얼마가 돼야 돼? 오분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이면 오분의 빗변분의 어디야?
오분의 사요.
어, 밑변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
마이너스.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이잖아.
갑자기 코사인 알파.
코사인이 뭔지 말인지 몰라?
코사인은 아는데 코사인 알파가
그러니까 이 각이 알파로 돌아도 아까 어떻게 하겠어요? 동경 그리고 여기다가 수직으로 내리라 그랬지.
네.
이 삼각형에 대해서만 풀어주면 된다.
아.
그래서 코사인이 원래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이거분의 이거 하니까 그냥 마이너스 오분의 사. 그럼 사인 알파는 어떻게 읽어줘 그러면?
사인 알파는 아 오분의 마이너스 삼.
음, 탄젠트 알파 읽으세요.
사분의 삼.
음, 밑변분의 높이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들어오고.
네.
됐지? 그래서 이거 기본 문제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음, 자, 이거 외워야 돼.
네.
요거는 저기 뭐지, 얘들아, 니네 이거 니네 다 봐. 그 동경이 일치할 때, 반대로 일치할 때 Y축 대칭, X축 대칭, Y는 X 대칭이 있거든. 혹시 기억납니까?
와이축 대칭.
뭔지 몰라? 처음 들어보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자, 하나 먼저 풀어줄게.
자, 예를 들어서 세타를 아무데나 잡아도 상관없다, 알았지? 이 사분면이든 일 사분면이든 아무데나 이렇게 이제 잡았어. 같이 일치할 때가 있잖아. 일치할 때. 자, 동경이 서로 일치한대. 그래서 요만큼을, 왜 저거 안 되냐? 요만큼을 알파로 놓고 이만큼을 뭐, 뭐 하라 둘까? 오 알파 이렇게 이제 둘 수 있겠지. 그럼 동경이 일치할 땐 두 개 서로 뭐 해줘야 돼?
빼요.
음.
더해요?
어, 더 해주는 거야.
아.
더 해줘야 돼. 아, 미안해요. 뺀다. 헉! 잘못했다.
와.
미안해요. 어, <laughs> 빼야 된다. 동경이 일치할 때 두 개 서로 뭐 한다고?
뺀다?
뺀다고. 어, 왜 빼냐? 관계식을 세워야 되거든. 그러니까 요 알파하고 여기 요 부분이 빼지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남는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 요렇게 한 바퀴 나지.
아, 딱 한 바퀴.
만약 얘가 여기 더 돌았어도 두 바퀴, 몇 바퀴 돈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
몰라. 그래서 동경이 일치할 때는 두 개 서로 뭐 해줘서
빼서,
일치할 때는 두 개를 빼가지고 몇 바퀴인지 모른다 그랬다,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삼백육십 엔 요렇게 처리만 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동경이 서로 반대로 일치하다 라고 주어지면 뭐 이쪽에서 이렇게 그릴게. 자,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이거 이렇게 돌아서 이만큼을 뭐 몇, 몇 알파 할까 이번에도 뭐 육 알파 이런 식으로 잡았어. 두 개 서로 뭐 해줄 수 있어 이번 거도?
빼요.
어, 빼요. 그럼 요 구간 요 구간 사라진다, 그지? 그러면 뭐 어떻게 되니?
한 바퀴 반.
한 바퀴 반 도네. 자, 그럼 동경이 어떻게 일치한다고? 반대로 일치할 때는 두 개 서로 뭐 해줘?
반대로 일치한다는 게 반 바퀴 더 돌아갔다는 거예요.
아니, 반대로 일치하게 되면 일단은 두 개 서로 뭐 해줘? 빼줘야 된다고. 이렇게 빼준 값이 몇 바퀴 돈지 모르고 반 바퀴 더 갔지. 그래서 삼백육십 엔 더하기 백팔십씩 이렇게 그냥 세우기만 하면 끝나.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 한번 고민해보자. Y축 대칭. 동경이 여기 이렇게 있어. Y축 대칭이 이렇게 되지.
네.
자, 요거는 중요한 핵심 여기 동그라미, 여기 엑스엑스.
네.
대칭이니까 이렇게 각이 서로 같아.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번에 알파하고 뭐 이번에 이만큼 돈 게 오 알파라고 치면은, 자, 두 개 서로 이거는 뭐 해주면 될까? 두 개 서로 뭐 해주면 돼?
네.
이건 더 해줄 거야. 왜? 요거만큼 여기다 요렇게 어차피 각이 같지. 요거 X니까 이거 같지? 알파. 그럼 이거 오 알파랑 알파를 두 개 서로 뭐 해줘? 더해줬더니, 자, 여기서 스타트하면 한 바퀴 딱 반 만들 수 있지.
아.
그래서 삼백육십 엔 더하기 반 바퀴 더 돌았으니까 백팔십. 요게 Y축 대칭입니다.
헉,
됐지? 그 다음에 X축 대칭이 되면은, X축 대칭이 되면은,
네. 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오면 되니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놓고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요거 하나 이렇게 돌아서 이거잖아.
네.
얘는 두 개 서로 더해주면 어떻게 돼?
더해주면, 아, 한 바퀴.
저건 알파 더하기 베타가 한 바퀴가 되겠다, 그지?
네.
삼백육십 엔. 이거는 X축 대칭이야.
아,
이걸 해놓고 그냥 외워서 그냥 바로바로 풀어. 자, y는 x 대칭 마지막 하나 알려줄게. y는 x 대칭.
네.
자, y는 x가 이렇게 있으니까 요번에 요렇게 요렇게 표현하면 여기 여기에 서로 같고 요렇게 요렇게.
네.
그럼 봐봐, 요만큼하고 이만큼이지. 얘네 둘은 서로 뭐 할 수 있어?
더해요.
더해줄 수 있다, 그치?
아, 구십.
그렇지. 그래서 y는 x 대칭이면 두 개 서로 더해가지고 어떻게 하자고? 삼백육십 엔 더하기 구십. 요렇게 마무리하면은 끝나. 그래서 각 나오면 요것만 잘 외워주면 돼.
근데 삼백육십에는 꼭 붙여야
돼, 안 돼? 어, 꼭 붙여야 돼. 삼백육십 엔 무조건 붙이세요. 알았지?
아,
요거 무조건 붙이세요. 이거 붙이고 나머지 뭐 알파, 베타 풀어 들어가면 돼.
네.
되지? 요거는 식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봐라. 알았지?
네.
음. 됐다.
드디어 이해가 됐어요.